자, 그래서 여기를 보면 <clears throat> 대각선이 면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입체 안에서 존재하는 대각선이 요렇게 존재하겠죠. 저기 끝에서 저기 끝, 선생님 손가락 좀 봐주지 않을래? 고개가 돌아가야 보이지. 우리 이 벽에서 저 끝에서 이쪽으로 공간을 가로질러서 내려오는 대각선이야. 저거를 X, Y, Z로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 인 거지? 알겠니? 그럼 우선 여기랑 여기랑 있자. 녹색도 대각선이야. 얘가 직각이니까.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구해지니? 여기 길이가 Y, 여기 길이가 X야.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니까 루트 씌워버려서 저 길이는 루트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인 거야. 이해 가겠어요? 그럼 저 공간의 대각선은 밑변이 루트의 x제곱 플러스 y제곱인 거야. 여기가 하얀 선이니까 여기 직각 이게 z인 거고, 여기가 주황색인 거죠. 이렇게. 여기가 궁금한 거죠? 이걸 a라고 하면 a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죠. 거기다 루트 씌우니까 어떻게 돼? 루트에 뭐 돼, 염전? 그냥 안 보고 있었네. A라고 했어. 여기가. 피타 불러봐. 피타고라스 공식으로.
그
여기다 적용해서 여기 길이 갖다가 이 길이 가지고 피타고라스 정리 불러보라고.
Z제곱 X 플러스 Y
X 플러스 Y는 없지 않니? 이 그림에 지금? 이 지금 루트
루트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거 더하기 루트 이거야?
네, 제곱
아, 그러니까 다 불러.
는 A 제곱.
되는 거니까 얘네 둘 더한 게 이거의 제곱근이니까 루트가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인데 길이라서 하나만 되는 거야. 자, 모르면 배우면 돼. 근데 모르는데 가만히 있는 건 선생님 쫓아낸다고 그랬어. 지금 배울 수 있을 때 기본적인 거부터 정확하게 배워. 이해 가세요? 그래서 되게 재밌게도 이 직육면체가 X, Y, Z면 이 직육면체들의 어떤 중요한 값들 있죠. 직육면체가 가지는 이 값들이 이렇게 식으로 나타나고, 저 식들은 어디서 나오는 식들이야? 세 개짜리의 완전 제곱식을 전개했을 때 각각의 덩어리들이야. 이해가세요? 이게 어디서 나와? 얘는 모서리 길이에서 나오네. 얘는 모서리 예, 겉넓이가 나와. 얘는 여기가 있는 거야. 이해 가겠어요? 자, 그래서 보통은 요거 갖다 주고 풀잖아. 그림 일에서 X, Y, Z라고 하고. 맞아? 근데 여기서 어떻게 쥐파먹었어, 저기로. 빌어먹을. 쥐파먹은 거 보여 지금? 안 보여?
보여요.
쥐파먹은 게 보이죠? 나는 지금 직육면체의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길이가 변한 건 없어. 쥐파먹었으니까 여기가 X, 여기가 Y, 여기가 Z면 맞니? 나한테 구하라고 한 건 뭐라고? 그림 일에서의 직육면체의 대각선 길이야. 얘의 대각선 길이겠지. 자, 식으로 불러볼까, 함전? 내가 구해야 될 게 뭐야?
대각선
그러니까 식으로 불러보라고, 한글이 아니라. 여 길이를 저 세 변의 길이가 하나는 X, 하나는 Y, 하나는 Z라고 했을 때 여 길이를 X하고 Y하고 Z를 이용해서 식으로 말해보자고. 지금 배웠잖아.
X
지현아, 지민아 안 춥니? 괜찮아? 대각선 길이 어떻게 돼?
X 제곱 Y 제곱.
보고 해. 보면서 하라니까. 네 머릿속에 없어. 그지?
네.
선생님이 물어보는 건 오늘 배웠으니까 칠판 어딘가에 있으니까 물어보는 거야. 할 수 있어서. 보면서 해. 보지 말라고 안 하잖아 내가. 보면서 해.
루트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 대각선 길이야?
아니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끝까지 말을 해. 보고 모르겠으면 모르겠다고 하고, 모르겠으면 그냥 모르겠다고 해. 떠오르는 대로 하는 건 뭐라고 할까? 아, 진짜 길거리에 갈색 게 있어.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먹는 거랑 마찬가지야. 바보짓이야. 모르면 모른다 하고 칠판에서 알려준 거가 있으니까 잘 들어야 돼. 이거 구하라는 거죠. 이해 갔니? 알려준 게 뭐냐면 그림 일의 X, Y, Z에 대한 어떤 모서리 길이의 총합이나 겉넓이나 이런 걸 알려주면 좋겠는데 안 알려주고 누구의? 그림 이에 대한 걸 알려줬죠.
이해가요? 쥐 파먹은 애들의 뭐뭐를 알려줬죠? 그림 이에서의 그림 이에 뭐하고 뭐 알려줬어? 한글로 읽은 사람만 얘기해줘. 손들어. 읽은 사람만. 뭐하고 뭐 알려줬는지 알아야 돼. 니네가 읽는 연습을 해야 돼. 알았어? 두 개지. 알았어? 뭐하고 뭐?
겉넓이랑 모든 모서리의 길이랑.
겉넓이가 얼마래?
이백삼십육.
모든 모서리 길이의 합은?
팔십이.
자, 이렇게 나왔어. 그죠? 근데 여기가 X죠. 여기가 Y고 여기가 Z야. 그러면 <clears throat> 어떤 친구들은 이거를 보고 아, 선생님 쥐 파먹었는데 나 못 구해요 이런단 말이야. 진짜 웃기게. 이게 못 구하는 게 말이 되나 싶어. 그냥 구하기가 싫은 거죠. 얘가 Y죠. Z죠. 여기도 Z입니까? 여기는
Z 마이너스
Z 빼기 일이죠. 그래, 왜? 여기서 일만큼 파먹었잖아. 여기는 Z예요. 여기는
Y.
여기 여기
Y.
Y 마이너스
여기 Y 마이너스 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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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X. X. X 마이너스 일. X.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니까 읽어보니까 Y가 세 개, X도 세 개, Z도 세 개고 각각 하나씩 뺐죠? 빼기 삼입니까? 이게 얼마라고 알려준 거야?
팔십이.
팔십인가요? 이해 가겠니? 자, 겉넓이는 선생님 좀 파먹었는데 겉넓이 어떻게 구해요? 자, 여기 하얀색 겉넓이 봐보자. 하얀색 겉넓이 안으로 슥 들어갔지, 이쪽에. 그걸 앞으로 끄집어내오면 요만큼을 채울까 안 채울까?
채워요.
채우죠. 파먹은 것 중에 이쪽 있지, 이쪽. 그거를 오른쪽으로 쭉 끌어오면 요만큼을 채워 안 채워?
채워요.
채우죠. 밑에 있는 사각형 겉넓이, 그것도 겉넓이야. 파, 파였는, 파였을 때도 안에 사각형이 생겼잖아. 걔네도 겉넓이야, 얘들아. 그걸 위로 올리면 어디를 채워? 여기를 이렇게 채우냐?
네.
겉넓이는 변해 안 변해? 파먹나 안 파먹나? 안 파, 변하지 않죠. 그럼 겉넓이가 얼만데 지원아? 식으로 하면?
영.
그러니까 저기서 지금 그림 이에 내가 얘기한 게 뭐야? 그림 이의 겉넓이랑 그림 일의 겉넓이가 똑같은 거야?
네.
그럼 겉넓이를 식으로 나타내면 얼마냐고? 그림 일의 겉넓이.
어, X. 이엑스와이 플러스 Y, 이, 와이제트 플러스 이 Z 제트엑스
이거야. 이게 얼마라고 말해준 거야 지금?
이백삼십오.
이해 가냐? 그럼 이 식에서 난 얘가 궁금한 거지. 얘 알아 몰라? 알지? 얘 얼마야? 은전? 거의 사다 사. 쏘리. 세 개 하고 일씩 뺀 애가 또 세 개 하나씩 있었으니까 그죠? 사죠? 이거 얼마야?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사분의 칠십구요.
자, 마삼이 이항되면 뭐가 돼?
팔십삼이요.
팔십삼?
삼이요.
마시, 마삼이 이항되면 삼 되니까 얼마야?
팔십오요.
눈으로 보면서 그 계산을 틀리면 어떡해. 집중을 해. 계산을 너가, 그러니까 너가 지금 깨달아. 너가 계산을 하는 버릇이 없어. 구경하는 버릇만 있어. 고달 풀 거야. 자꾸 선생님이 시키니까. 근데 틀렸다고 뭐라 안 하잖아. 왜 그렇게 틀렸나 찝어주잖아. 지금 기회가 됐으니까 지금부터라도 계속 계산을 해. 공부 잘하는 애들은 다 계산해서 대답하지. 자, 이해가지? 유민아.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모든, 모든 모서리 길이를 다 더했을까요? 분수가 나왔지? 그래, 안 그래? 아까 지금 내가 우리가 길이 구한 모서리만 선생님이 색깔을 칠해놓은 것만 좀 보자. 저기 보면 지금 우리가 이렇게 색칠해놨다고. 색칠해놓은 걸 보면. 그래, 안 그래? 여기 이 부분에 생긴 모서리 칠, 여기 구했어, 안 구했어? 파먹은 데서 생긴 모서리 안 구했어. 그래서 틀리는 거야, 우리가 문제는. 알아듣겠어? 파먹으면서 생긴 모서리가, 파먹어서 생긴 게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도 있지만, 그쵸? 이 안에 요 안쪽에 쑥 움푹 패인데도 모서리가 있죠? 그게 몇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인가요? 플러스 뭐 해줘야 돼? 구해줘야 되는 거야. 이해지? 이해 가냐? 그러면 계산하면 육이고, 그치? 넘어가면 얼마?
마이너스 칠십.
누가 넘어갔는데 마이너스 칠십이야?
아, 칠십.
칠십이죠? 사로 나누면 칠십이 나누기 사가 안 돼? 십팔인가요? 십팔인가요? 그러니까 칠십이 나누기 사는 초육도 하는 계산이야, 이 새끼야. 얼마나 계산을 안 하고 구경만 했으면. 너 머리가 나쁘다고 생각이 들면 진짜 반성해야 돼. 네가 나쁜 게 아니라 엄마 아빠가 나쁘게 놔준 게 아니라 네가 안 써가지고 나빠진 거야.
저거 팔십이 마이너스 육 아니에요?
응.
근데 칠십이.
칠십육.
아,
칠십육. 뭐라고 생각했는데?
칠십이로 들어가지고.
넌 칠십이라고 계산했어? 칠십육이라고 계산했어? 칠십육 나누기 사 하면
십팔이요.
지가 계산 안 해놓고 왜? 너가 한 거, 너가 생각한 걸 계산해. 잘 듣고. 자, 이건 모르고 이거 얼마야 지금?
이백삼십육.
이백삼십육이죠? 이해갑니까? 그러면 십팔 제곱 빼기 이백삼십육 하면 나올 테죠. 그거 루트 씌워주면 되는 거야. 자, 지민이 공책이 있냐 없냐 집에?
했어요.
이제 공책 하나 갖고 다니자. 문제 풀 거 말고 잊어먹은 거 적어놓을 공책이 하나 필요해. 너도. 자, 이건 찍어둘까요? 개형 테스트 볼 겁니다. 이 그림 주고 이것들 써보시오 하는데 빨리빨리 나와야 돼. 저거를 그 순간에 계산하고 있을 시간이 없어 우리는. 공책이 있네. 자, 다음. 또 있니 연습 문제?
응.
없어? 자, 그러면 연습 문제 이 두 개는 지원이도 고칠 수 있겠지. 지원이는 내일 우리 곱셈공식이랑 이 일 단원 따라갈 수 있을 때까지는 영어 가기 전에 한 시간 전에 와서 테스트를 하던 뭐 하던 할 거야.
네.
한 시간 반 전에 와라. 여덟 시까지 가니까 여섯 시 반까지 올 수 있니?
네.
여섯 시 반까지 와. 자, 이 단원 가볼게요. 항등식입니다. 이거 숙제로 해도 되겠죠?
자, 항등식은 곱셈 공식을 알아야 되긴 하는데 그래도 되게 복잡한 곱셈 공식은 안 나오기 때문에 아직 못 외웠어도 눈만 있으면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자, 문자는 숫자 대신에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문자가 나와서 숫자를 대신해서 쓰고 있어요. 왜죠? 그러니까 모르, 뭐를 우리가 문자로 표현해? 모르는 수를 문자로 표현하지. 맞니? 그래서 그 문자를 다루는 걸 어려운 말로 대수라고 해요. 숫자를 대신해서 문자로 표현을 해서 그걸 다루는 거야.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그랬을 때 문자를 사용을 하는데 관습적으로 X, Y, Z 이렇게 쓰는 문자들이 있고 A, B, C 이렇게 쓰는 문자들이 있거든. 이해하지 니네? 차이가 뭐죠? 뭐는 X, Y, Z로 쓰고 뭐는 A, B, C로 쓰지? 생각 안 해봤어? 지민아, 뭔 차이가 있는 것 같아? X, Y, Z로 쓰던 애들은 뭐고 A, B, C로 쓰는 애들은 뭘까? 똑같은 애들인가? 잘 모르겠어? 뭔가 느낌적인 느낌은 있는데 말로 잘 못하겠어? 주원이는? 그냥 네 눈엔 똑같아?
어, X랑 Y, Z가 좀 더 세밀한 것.
세밀하다고? 세밀해? 어, 어떻게? 얘기를 해봐. 네 생각을. 네 생각이 틀렸다는 게 아니라 뭐 내가 지금 네 말 들었는데 잘 이해가 안 가. 느낌도 안 오고. 좀 더 설명을 해줘야지. 어떨 때 그랬는데 어떨 때 더 세밀한데?
어, X, Y, Z가 좀 더, 어,
세밀하다는 단어의 뜻은 뭔데? 네가 쓴 단어니까 단어 뜻을 알고 썼을 거 아니야.
모르고 쓴 거야?
네.
<laughs> 내 느낌으로? 아이고야. 자, 세밀하다는 단어의 뜻은 어, 좀 더 작고 좀 더 자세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세밀하다는 표현은 맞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이런 거야. 얘네 두 개가 같이 나왔던 애들이 있어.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이차 함수의 일반형, 이차 함수식의 일반형. 에서 보면 에이비씨도 나오고 엑스와이도 나오죠. 그러니까 이걸 보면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뭐냐? 에이비씨는 숫자 대신에 쓴 애들인데 변하지 않아. 뭐, 너 누군가는 또 그렇게 보면 변하는데 이차 함수가 주어졌지 이렇게. 그럼 여기서 내가 이게 뭐야? 숫자 A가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하죠. 주어지면. 주어지면 안 변해요. 정해지면. B하고 C도 정해지면 안 변하죠. 맞습니까? 근데 X는 일이, 일도 넣고 이도 넣고 삼도 넣고 했어 안 했어? 했죠. 그러니까 우리가 에이비씨는 주로 변하지 않는 숫자. 그래서 이걸 우리가 상수라고 불러요. 이해가니? 엑스, 와이, Z는 X가 일도 될 수 있고 이도 될 수 있고 삼도 될 수 있고 우리가 그렇게 봐봐야 되는 애들. 변할 수 있는 애들이라 변수라고 불러요. 자, 이제 알아야 되는 단어라는 선생님이 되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는 거야. 변수하고 상수 구별하겠어? 이해가니? 관습적으로는 저렇게 쓰지만 선생님들이 노리고 에이비씨가 상수인데 변수라고 얘기해버리면 우리 그 순간 진짜 변수를 생각해야 돼. 아, A가 영일 수도 있고 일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구나. 무슨 말인지 알겠니? 엑스, 와이, Z가 변수지만 일반적으로 이해가니? 엑스, 와이, Z가 변수지만 저걸 상수라고 말하면 어 저거는 X는 딱 숫자 하나 정해지면 안 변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 여기까지 알겠어? 자, 그러면 등식이 뭐야? 우리가 오늘 배울 단어는 항등식인데, 항등식에서 항등식은 등식이란 단어 앞에 항이 하나 붙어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까? 등식은 뭐야? 이게 공부야. 고등학교 때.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곱셈 공식을 외우고 계산해서 전개하는 것도 공부지만 단어의 뜻이 뭐고 어떤 애들을 이렇게 부르느나 그리고 이런 애들 어떤 특징이 있나를 아는 것도 되게 중요해. 물론 그러니까 계산만 할 줄 알고 저런 거 뜻을 모르면 문제 못 풀어. 저런 거 뜻을 알지만 계산을 못하면 문제 못 풀어요. 둘 다 알아야 돼요. 자, 등식은 자, 이걸 뭐라고 하지? 는이라고 읽지 우리가 식에선. 근데 얘 이름이 있다고. 항상 모든 기호에는 이름이 있어요. 이 기호의.